누구나 조각할 수 있을까요? 할 수 있습니다. 당신의 손끝에서 나무가 새로운 생명을 얻는 순간을 상상해 보세요. 단 이박 삼 일이면 당신도 직접 조각가가 될 수 있습니다. 대한민국 미세목조각 명장 일 호 권순조 선생님이 기초부터 꼼꼼히 알려드립니다. Handpiece 다루는 법, 기본 조각 선긋기와 글씨 새기기, 배움의 모든 과정을 직접 손으로 익히게 됩니다. 초보자도 쉽게 배울 수 있는 십 일 개인지도, 짧은 기간 확실한 성취감을 주는 속성반 과정, 여성분들도 편안하게 참여할 수 있는 따뜻한 분위기, 숙소까지 마련된 집중 교육 환경, 그리고 명장의 손끝에서 전해지는 기술. 당신은 단 삼 일 만에 전혀 새로운 세계를 경험하게 될 겁니다. 그것은 단순한 배움이 아니라 삶을 풍요롭게 하는 경험이 될 것입니다. 이 작품은 속성반 작품입니다. 완성하니 너무 멋진 작품이 되었습니다. 조각은 더 이상 남의 이야기가 아닙니다. 지금 도전해보세요. 작가의 길을 걸으실 수 있도록 돕겠습니다. 세상에 단 하나뿐인 나만의 작품 직접 만들어보고 싶지 않으신가요? 새벽공예가 여러분을 기다립니다. 십오 천오십삼 천이백칠십칠 문의 주세요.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.